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오디션 신청을 하려고 하는데요. 오디션 접수하기 버튼을 눌렀더니 이렇게 신시컴퍼니 사이트에 들어와졌어요. 자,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 보면은 맨 아래에 이제 오디션 신청하기라는 버튼이 있죠? 이걸 누르면 이제 상세하게 저에 대한 정보를 입력하는 게 나옵니다. 자, 이제 하나씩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진을 등록해야 되는데 제가 얼마 전에 어, 너무 오랜만에 <laughs> 어, 프로필 촬영을 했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 저 제일 괜찮은 거 한 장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꼭 상반신 사진을 올려주세요. 얼굴이 보이지 않으면 오디션에 불이익이 있습니다. 네, 여기는 어, 오디션마다 다른데 지금 여기 시카고에서는 한 장만 필요하다고 하고요. 상반신 사진에 얼굴이 나오는 걸로 필요하다고 하네요. 어, 제 사진 자랑을 좀 하자면 <laughs> 이렇게 찍었어요. 총 여섯 장을 찍었고요. 이렇게 여섯 장이 나왔어요. 네, 이렇게 됐습니다. 어, 지금 마지막으로 보이는 이 사진을 제가 사용할 거고요. 다시 홈페이지로 와서 파일 선택, 아까 그 사진을 넣었습니다. 다행히 용량은 잘 네, 초과하지 않았나 봐요. 자, 한글 이름 이성은, 영문 이름 성은 리, 여자. 제 주민번호는 외우기 아주 쉬워요. 구월 사일생인데 구십사 년생이라 구사공구공사고요. 저는 이번에 <laughs> 보통은 지금까지는 이렇게 배역 하나, 앙상블을 동시에 이렇게 지원을 했어요. 어, 그리스 때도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제가 배역에 떨어지고 앙상블로 합격을 했는데 이번에는 조금 패기 있게 <laughs> 앙상블을 체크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네, 그래서 아마 서류에서 그냥 <laughs> 그냥 바로 슬프지만 탈락할 수도 있어요. <laughs> 이번에 제가 준비한 자유곡은 보니 앤 클라이드의 춤출까요? 라는 곡인데요. 경력을 쭉 써야겠죠. 네, 여러분 한글과 영어 다 써야 합니다. 최신, 어, 작품부터 최근 거부터 한번 써볼게요. 한글 먼저. 뮤지컬 그리스.
아, 연도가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했고요. 디큐브 아트센터 신도림. 배역은 음, 앙상블 사 차 커버.
네, 이렇게 <laughs> 오디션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은 발레 수업을 들으러 왔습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시작할까요?
하나, 두 개, 맞아요. And allongé 뒤랑 two, three, allongé 앞으로 cambré two, three, four. 시선 옆으로 뒤로 cambré 살짝 올라와서 포인 pivot and and one and two and 앞에 옆에 뒤에 뒤에부터 다시 하나 and 두 개 and 옆, 앞, 이번에 옆으로 맞아요. And 내려 옆에 passé 기다리고 뒤로 잡고 있어요. And 내려놓고 다시 뒷발 passé one 옆으로 와요. 엉덩이 빨리 잡아줘. 오, 좋아요. 발 잡고 스트레칭 잡아요. 발.
잡아요, 선생님.
네, 잡아서 마무리 내려놓고 마무리 예쁘게 <laughs> 마무리로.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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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아니, 별로 안 눌렀는데 발만 얹고 있어요.
선생님! 안 무섭다. 아니, 안 무섭다. 아, 선생님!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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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는 얘기 해주세요.
아이고, 괜찮아.
선생님.
안 죽어요. 너무 엄살이 심한 것 같은데.
선생님. 아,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재밌는 얘기 해주세요. 아, 선생님, 선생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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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렇게 살짝 펴서 좀 더 아플까요?
아, 선생님.